야, 오늘 주말에 그 오소리 동생하고 고로쇠 한번 빼먹으러 왔습니다. 이렇게 어제, 어제, 어제 찔러놨는데 이 한 나무에다 찔러놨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어제 이렇게 뚝 해서 이렇게 이거 부속 사가지고 찔러놨는데 고로쇠물이 이렇게 들었네요. 이게 밥에 먹으려고 왔습니다. 네. 밥에 먹으려고 왔습니다. 밥에 밥에서 <clears throat> 끓여 먹으러 왔습니다. 아, 날이 엄청 <clears throat> 엄청 춥네요. 얼었습니다. 얼어. 자, 내가 내가 들어. 그, 어? 그 얼음이 덜 얼었네. 어이구, 저, 저, 아무. 오, 어이구, 어이구, 얼음. 종에 얼음 있다.
응.
어. 오, 얼었습니다. 얼어. 고로쇠. 이렇게 고로쇠 나무입니다. 이파리는, 고로쇠 이파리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쫙 깔렸네요. 이렇게 많이 깔렸습니다. 이 고로쇠 이파리. 이게 단풍나무과인데 이파리가 조금 넓습니다. 이렇게 꽉 묶어놔라. 요거 이 한 나무에서 우리 어, 실컷 먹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이 뭐 여러 나무 할 필요 없습니다. 먹을 건데 뭐 장사할 것도 아니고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지금 요 나무하고 저쪽에 한 나무하고 두 나무로 해놨습니다. 둘이 한 나무씩 먹기로 했습니다. 동생하고 나 한 나무씩 해서 나눠 먹어야 돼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뚫어서, 나무가 상당히 큽니다. 이건 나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입구도 네. 얼어, 완전히 얼었네요. 얼어. 이제 완전히 얼었습니다. 많이 들었어요?
오, 엄청 많이 들었네.
어, 잡아. 나 거의 잡아줄게. 깨끗이 털어. 이거 잡아. 아유, 좋습니다. 이렇게. 또 이쪽으로 한 번 더 해서. 뭐서 때려 부순 소리가 나?
이, 이 나무는 저번에 벌 잡으러 왔다가 <clears throat> 그 친구네 그, 어, 농장 옆입니다. 얘가. 예, 목장 옆입니다. 목장. 친구네 이게 소유입니다. 소유. 친구네 소유, 이게 소유입니다. 이거. 예. 친구한테 이제 가서 삼다섯 병에다 담아가지고 또 몇 통 줄 예정입니다. 나눠 먹을 겁니다. 나눠 먹어. 또 친구 안 주면은 못하게 하니까 <laughs> 와서 얘가 야, 얘가 야산보다 약간 높은 데인데, 음, 지역은 한, 어, 사, 얘가 삼백, 사백 고지? 사백 고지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사백 고지. 사백 고지 좀 안 될라나요? 삼백팔십 고지 정도 되네요. 저 위에, 여기에 놓고, <laughs> 우리가 초보입니다. 초보. 고로쇠 처음 해봅니다. 여기 티통 <laughs> 없어서 여기에 재료가 없어서 이렇게 이, 이 소주 여기 종이 여기 소주통에다 이렇게 이렇게 해놨습니다. <laughs> 뚫어가지고. 자, 이렇게 이렇게 또 뚜껑에 열고 이거 어유 많이 들었네. 그것도 야, 아유 많이 들었습니다. 아이고 셋이서 실컷 먹겠습니다. 밥에 어, 조심해. 밥에 먹으면 좋습니다. 밥에 먹으면 물을 조금 더 많이 부어야 될 거예요. 이거 꼬들밥 돼, 꼬들밥. 물 좋아. 그리고 다래나무, 다래나무는 저기 하나 있어서 저거 저 해봤더니 그 전에 한번 하나 잘라서 뭐 다래나무 수액나무도 해놨더니 맛이 하나도 없습니다. 다래나무는 못 먹겠더라고요. 그냥 뭐 일반 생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뚜껑 닫고 잘했어. 여기 저기에 두, 나무를 두 개 해놔서 저쪽 나무도 얼마나 나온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딱 두 그루 해놨습니다. 두 그루. 한 통 나올란가 모르겠네. 어, 어, 저쪽, 저기 안 났나? 어, 조심. 어?
여기하고 여기하고 나무 두 나무에 해놨습니다. 여기도 이 고로쇠 나무 잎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저거 저거 두 개. 물. 아, 오늘 물 많이 들었네요. 이파리는 고로쇠 나무 이렇게, 예, 당당풍이라고도 합니다. 당당풍이라고 하고, 여기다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큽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이게 고로쇠, 아이고, 또 이파리가 없나? 이파리가 제대로 이렇게 꼬꾸라져 가지고 나온 게 없네. 이게 고로쇠 나무 잎입니다. 고로쇠 나무 잎입니다. 여기 이렇게 꽂아서 그래서 예, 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눈이 조금 날리네요. 엄청 춥습니다. 얼른 빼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. 아, 너무 추워요. 아, 아, <laughs> 아, 나가서 아, 이렇게, 이렇게. 어, 자, 자, 잠깐. 예. 오, 오, 통 갖고 와야 되겠다, 지금. 아, 두 나무 뺐는데, 까득입니다, 까득. 좀 부족하니까 저 통 갖고 와. 응? 이야, 제가, <laughs> 여기 다래나무, <laughs> 제가 한번 뚫어가지고 묶어놨는데, 다래나무인데 이렇게 물이, 예, 들었네요. 어. 다래나무는 맛이 없어요, 물이. 싱거워요. 어, 고로쇠나무는 좀 단데, 이 다래나무는 이렇게 <laughs> 뚫어가지고 해놨는데, 이렇게 물이 나왔습니다. 아이, 참 신기합니다. 보시면, 여기 보면 다래나무가 많이 있어요. 예, 이렇게 다래나무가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있는데, 그렇게, 이렇게, 그렇게, 이렇게 물이 좋지 않아서, 이건 뭐 다래나무는 뭐 빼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. 맛이 없어요, 맛이. 다래나무 맛이 없어서 종이에 적고, 어, 나도 거기다 통 가져와봐. 아, 나, 날이 엄청 춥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뚫었는데, 이렇게 이 고로쇠 나무는 이렇게 수피가 약간 희끼희끼 트고, 약간 그 뽕나무, 그 어린 뽕나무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리고 그 좀 다른 나무는 좀, 아니요, 저희 고로쇠 나무는 이렇게 이끼가 좀 많이 아래쪽에 끼네요. 수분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끼가 많이 낍니다. 야, 저기 걸렸다, 저기. 저기 또 있는 놈. 그래서 가서 이놈 갖고 가가지고 맛있게 먹으렵니다. 이거 두 나무만 이거 빼도 많이 빼겠네요. 많이 나 털어버려. 응. 아유, 춥네. 어. 그 조심해라, 빠진디. 그, 그 꽂아진 거 안, 없을 거야. 어. 그래서, 어, 저, 아우. 우리 오소리 동생 잘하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 <laughs> 마케 먹다가 이제, 이제 시간이 남아서 이렇게 뭐 이제 나중에 한번 이제 상황도 한번 보러 다녀 볼랍니다. 뭐 벌이 지금 토종벌이 지금 안 나와 가지고 움직이질 않네요, 추워서. 그래서 토종벌을 답사 겸사해서 저번에 갔던데 한번 또 들려볼랍니다. 그러니까 상황이 있어서 뭐 많이는 있지는 않고 조금씩 있어 가지고 이렇게 어 한번 다녀볼랍니다. 저, 저, 저쪽으로, 어, 그쪽으로 놔도 되겠다. 예, 그쪽으로 놔도 되겠다. 어. 저 안 바뀌었어? 저쪽으로? 잠, 잠깐만, 잠깐만. 이리 와봐. 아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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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래서, 이렇게. 됐습니다.
이것도 뺄까?
어? 아, 그건, 그건 섞지 마. 나도 나중에 먹기 맛없어. <laughs> 저거는 가득 채워가지고 이제 나중에 올 때 한번 빼서 먹겠습니다. 이건 또 너무 많이 나오지 않은데 이제 추워서 이제 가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모처럼 이제 또 고로쇠도 빼먹고, 에, 아이고, 좋, 너무 좋습니다. 이제, 이제 여기까지 영상을 접고, 어, 이제 가보겠습니다. 가서 밥도 해 먹고 냉장고에 여놓고 마시고 하겠습니다. 자유로운 영혼 학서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고로쇠 나무 이렇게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. 한 두 그루만 해도 실컷 먹네요. 뭐, 뭐 장사꾼도 아니고 해서. 예. 여기서 영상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